안녕하세요. 전세부동산의 전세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에 있는 파주 운정신도시에 상가가 두 개가 나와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상가는 1층하고 3층이 나와 있는데요. 먼저 1층을 먼저 살펴볼게요. 보시면 115죠. 115고 지금 현재 여기는 어떤 게 운영 중이냐면 탐앤탐스 커피가 요 호실하고 다른 호실 하나를 같이 임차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감정가가 8억 1,400이고요. 현재가는 5억 6,900인데 요 건물은 제가 보기에는 뭐 괜찮은 건물이에요. 근데 약간 이제 과연 얼마에 낙찰을 받을까 한 거는 수익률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수익률까지 같이 따져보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두 번째 매각물건 현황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커피 전문점 투썸플레이스가 하고 있고, 이게 언제 되는지 모르지만 현재 보증금 4천에 250으로 임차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쭉 둘러봤는데 요 상간에 요 한 칸에 110호 한 칸에 250이고 또 한 칸이 있어요. 그것까지 해가지고 한 400에서 500만 원의 월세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운영 중이고요. 그리고 이 분양가가 7억 9천5백이죠. 7억 9천5백. 예, 7억 9천5백입니다. 근데 이건 8억 1,400으로 감정가가 나왔고 지금 한번 떨어진 건데요. 사실 근데 250만 원을 받고 6억 정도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 물건의 물건 정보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지를 한번 보면 여기 보시면 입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모여 있어요. 항아리 상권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여기는 항아리 상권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파트 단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단지가 여기 있는 이 상가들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있는 건 상가는 요거예요. 요거고, 요걸 갖다 크게 확대를 해보면 어떻게 보이는지 보냐면, 크게 확대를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확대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확대를 해보게 되면, 여기 그 신호등, 아니 신호등이 아니라 여기 건널목이 쭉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아파트 사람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운영, 여기랑 여기, 이쪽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가는 이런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 나와 있는 110호는 여기거든요. 여기 코너 자리. 그러니까 이 안쪽에 있는 상가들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이용해요. 여기 보시면 이마트 에브리데이도 있잖아요. 이마트 에브리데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여기 슈퍼 같은 것도 많이 이용을 하고, 요 뒤에 뭐 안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 뒤에, 그래서 여기는 상권이 괜찮은 상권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은 나쁘지 않고 괜찮은 물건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건물 사진의 세부 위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제가 이제 매물이 나와 있는 걸 한번 살펴봤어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투썸플레이스 딱 코너 자리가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에 내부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투썸플레이스 운영되고, 겉에 이제 로드볼이 보면, 여기죠. 여기. 이렇게 두 개를 투썸플레이스를 운영 중입니다. 이렇게 운영이 중인 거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여기 문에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용을 해요. 예, 이용을 많이 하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주변에 매물, 이제 건물이 요 건물이거든요. 요 건물, 투썸플레이스 요 건물이죠. 여기에 이제 보시면 매물들이 나와 있어요. 그럼 얼마가 매물이 나와 있는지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보시면, 자, 1층 상가. 예, 1층 상가가, 전용이 13.99평. 전용이 13.99평인데, 이게 얼마냐? 3,170이 나와 있는 거고요. 근데 권리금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5,000에 350. 이게 이제 1층인데 전용 22.3인데, 이거는 이건 우리가 후면이잖아요. 이건 전면이 350 정도 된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따져보니까 이 250이라는 금액이 맞는 금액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250이죠. 250, 전용 17.94평, 이렇게 해서 250이 실제로 돼 있는 금액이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러면 여기 매매 물건을 보시면 얼마냐면, 자, 5천에 444만원 받는 게 10억 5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자, 4천에 250 받는 물건은 보통 얼마냐면 우리가 보통 6억에서 6억 5천 정도로 보거든요. 그러면 지금 있는 가격이 적정한 가격 정도는 딱 되는 게 맞죠. 근데 이제 우리가 경매로 낙찰 받을 걸 보면 여기서 이제 수익률표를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수익률표를 만들어 봤는데, 자, 수익률표를 만들어 봐서 이게 이제 6억이다라고 만약에 본다라고 하면 6억일 때 얼마 정도 나오냐면 6억일 때 17.94평이고, 보시면 월 요즘 이자가 한 5.3에서 5.5까지 되거든요. 물론 뭐 신용도가 좋은 사람들은 4% 후반대도 돼요, 이자가. 그러면 5.3%를 기준으로 한번 봤을 때 보시면 4천에 우리가 4천에 250을 받잖아요. 그러면 5% 정도 나와요. 5% 정도. 그러니까 경매로는 딱 보면 6억보단 좀 낮게 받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 될 것 같아요, 이 물건은. 그리고 이제 만약에 200밖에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252 정도 나와야 6억으로 낙찰받을 때 그런 거니까, 저희는 이제 보시면 이게 좀 지금 가격은 사실 그래서 좀 애매해요. 이게 5억 6,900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물건은 가장 좋은 거는 한 번 더 떨어져서 한 뭐 5억 초반대, 5억 초반이나 4억 후반대에 받으면 그러면 이제 이 물건은 괜찮다. 현재로서는 약간 비싼 감이 있다. 경매로 우리가 낙찰 받을 때는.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물건은 자, 두 번째 물건 볼게요. 3층 301호예요. 3층 301호. 현재 3층 301호는 3억 8천에서 전용면적 33.3평인데 2억 6천까지 떨어졌거든요. 이 물건을 쭉 내려서 보니까 여기 보시면 2층 3층이 여기 5억 5천, 매매가 5억 2천이고 2,500에 230만원 정도 받거든요. 예. 근데 여기는 301호는 그거보다는 안 되죠. 그래서 33평 이거보다 좀 큰 거고, 그래서 33평이 비슷한 평수가 여기 보시면 3층이거든요. 예, 비슷한 평수 3층인데 3억 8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300, 3천에 200 정도 받는데 3억 8천 정도. 그럼 사실 300에 3천에 200 받는데 매매가가 3억 8천이면 이건 수익률 되게 괜찮은 그런 빌딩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3층도 괜찮은데 3층도 여기 보시면 3층, 3층을 이 평수를 가서 보는데 이 3층은 월세를 한 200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150 정도 받을 수 있는지를 좀 봐야 되고, 제가 보기에는 이 3억 5천이니까 이 물건도 지금 만약에 3천에 200을 가서 실제로 부동산이라는 하면서 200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 3억 5천에 매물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 뭐 2억 후반대, 이 정도로 보면 3천에 200까지 받을 수 있으면 이건 수익률이 잘 나오니까 이 물건은 그 정도로 딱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임장을 안 가봤기 때문에 이제 이 지도로만 저희가 봤거든요. 지도로만 봤는데 실제 가서 보면 좀 틀릴 수는 있지만 현재까지 손으로 분석해 본 물건은 지금 그러니까 3층 같은 경우는 3천에 200을 받을 수 있으면 지금 뭐 들어가도 되겠다. 그러니까 2억 후반대. 그리고 1층 같은 경우는 지금 4천에 200인데 지금 가격은 좀 비싸요. 5억 뭐 8천 이 정도 비싼 6,900원 비싸니까 이건 한 번 정도 더 떨어져가지고 5억 초반대에 받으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상가에 관심이 많을 텐데 상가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지금 보면 상가나 지산이라든가 이런 물건들이 괜찮은 물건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블로그, 아니 제 유튜브 오셔가지고 꼭 보시고, 이 카페에도 제가 경매 추천 물건을 굉장히 많이 올려놨어요. 경매 추천 물건을 제가 이 카페에 얼마만큼 올려놨냐면 여기 보시면 최근에 부자는 물건 경매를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뭐 반값 아파트니 뭐 여러 가지, 수원 아파트, 시흥시 아파트, 동탄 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지식산업센터, 근린시설까지 쭉 다 제가 설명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전센부동산이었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더 좋은 물건 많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